안녕하세요. 장사의 달인TV입니다. 칠육곱창 상봉점은 상봉역 3번 출구 쪽 먹자골목에 오픈한 매장입니다. 상봉역 먹자골목은 체인점부터 개인 매장까지 다양한 업종이 혼재되어 있는 상권입니다. 칠육곱창 주변 매장들입니다. 상봉역 먹자골목에 장어, 삼겹살, 돼지갈비 등 거의 모든 고기를 판매하던 매장을 인수하였습니다. 인수하여 새롭게 칠육곱창으로 오픈한 매장입니다. 매장 전면 벽 메뉴판입니다. 칠육곱창은 소곱창 전문점으로 소곱창, 막창, 대창, 차돌박이, 곱창전골, 낙곱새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장 내부 모습입니다. 칠육곱창은 개인 매장으로 사장님이 직접 시공한 매장입니다. 곱창은 본사에서 1차 가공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곱창은 초벌하여 손님에게 서빙이 됩니다. 테이블 냉장고를 넣어 소스와 밑반찬을 미리 넣어 놓습니다. 칠육곱창 상봉점은 사장님이 직접 김치, 양파절임 등을 매장에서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칠육곱창 밑반찬은 매장마다 다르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가스로 굽는 형태로 테이블에 로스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본 메뉴 세팅 모습입니다. 주방 앞 서비스대 모습입니다. 모듬구이를 주문해 보았습니다. 주방에서 1차 초벌하여 나오고 소곱창, 대창, 막창, 차돌박이, 떡, 감자 등이 푸짐하게 나옵니다. 칠육곱창은 매장에 따라 부추, 숙주, 버섯 등 사장님이 변경하여 넣을 수 있습니다.
곱창이 구워지면 차돌박이와 염통을 먼저 먹으면 됩니다. 불판에 불이 올라오면 손님이 직접 가위로 자릅니다.
조금만 낮추라. 중간으로만.
낙곱새 메뉴입니다. 낙지, 곱창, 새우가 들어간 매콤한 메뉴입니다. 불이 올라오면 저어줍니다.
네, 한 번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제가 드릴게요.
매콤한 메뉴로 1차 곱창을 먹고 추가 주문이 많은 메뉴입니다. 적당히 익으면 가위로 잘라 놓습니다. 곱창 전골 모습입니다. 곱창 전골은 약불에 졸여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이상 칠육곱창 상봉점 창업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칠육곱창은 체인점이 아닌 개인 매장 형태로 오픈되는 아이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호라든가 인테리어, 집기 등 전체적으로 강제사항이 없습니다. 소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는 창업 아이템입니다. 이상 장사의 달인 TV에서 소곱창집 창업 사례를 알아봤습니다.